네, 최성민의 빅샷의 최성민입니다. 오늘은 LG경제연구원의 배민근 LG경제연구원 연구위원을 모셨습니다. 네, 오늘 대한민국 경기에 대해서, 경제 상황에 대해서 좀 자세히 들어보는 시간을 좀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서 오세요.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저는 항상 궁금했던 게 사실 경제연구원에서 계시면 사실은 좀 심심할 것 같아요. 맨날 그 숫자들을 갖다가 하루 종일 보고 계십니까? 아니면 뭐 다른 일도 하십니까? 구체적으로 하시는 일이 좀 궁금해요.
경제산업의 주요 이제 변화를 얘기를 보고 살펴보고 그렇습니다.
네.
그 과정에서 사실 데이터 굉장히 중시하죠. 그래서 근데 저희는 또 이런 반성도 좀 있었습니다. 저희가 많이 보는 데이터, 소위 거시경제 지표라고 하는 것들이 빨라야 월간 혹은 분기별 지표 이런 것들이다 보니까 매일매일 이렇게 시시각각으로 변하는 어떤 금융시장 상황과는 약간은 좀 발걸음이 좀 떨어져 있다 그럴까요?
네. 네.
그러니까 그게 저희 연구의 좀 한계이기도 하고 때때로는 장점으로 작용하는 면도 있지 않을까.
네.
예. 조금 한 발 뒤로 물러서서 조금 더 큰 그림 이렇게 추구하면서 좀 본다라는 그런 점, 그게 이제 저희 특성이었는데 근래는 사실 이제 그런 요구도 많이 받습니다. 비전통적인 그런 지표들, 리얼 타임 실시간으로 제기되는 그런 인터넷 지표들이 굉장히 많이 늘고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도 빨리빨리 포착을 해서 경기 전망이라든지 이런 데 좀 반영을 하도록 그런 요구도 많이 받고 있는 상황입니다.
경제연구원에서 시시각각 받을 수 있는 이런 데이터들 굉장히 많고, 그다음에 사실은 뭐 예를 들어서 어떤 서치 포탈에서 어떤 거를 서치하는지에 대한 빅데이터들도 굉장히 많을 수 있습니다.
네, 그런 것이죠. 네.
요즘에 그 과거의 전통적인 방식 말고 그런 그 뭐 빅데이터를 활용한 AI를 통한 forecast, 예, 그런 것들로 조금 방향을 바꾸고 계십니까?
예.
아니면 아직도 전통적인 방법으로 하고 계십니까?
말씀드렸다시피 조금 이제 변화를 주려고 노력을 하고 있죠.
네. 네.
그래서 저희가 뭐 사실 이제 미연준이라든지 이런 것을 중심으로 해서 nowcasting, 그러니까 GDP에서 지금까지 나온 데이터를 가지고 순수하게 통계적 기법으로 추정하면 어느 정도 성장률이 되더라라고 하는 것을 실시간으로 계속 쫓아가는 이제 그런 것들도 있는데, 저희 사실 아직 뭐 역량이라든지 또 혹은 자원 투입의 정도라든지 이런 것들이 아직 거기에 미치지는 못하고 있고요.
네.
대신에 뭐 구글이라든지 이런 곳에서 발표하는 뭐 이동성 지수 이런 거 있습니다. 그래서 그것들이 전 세계 주요국에서 어느 정도로 나타나느냐, 그런 것들을 경기 지표의 흐름 또 금융시장의 흐름과 같이 견주면서 이렇게 살펴보는 그런 것은 최근에 저희 이제 작업에도 반영을 하고, 네, 그렇습니다.
네. 아, 견주면서 살피는 거. 그러니까 뭐 증권회사로 따지면은 뭐 compared analysis 같은 건데 예를 들어서 비교 분석하는 거요.
예. 네네, 그렇죠.
근데 보면은 해외에는 뭐 FRED라든지 Fed 말고요.
예.
FRED라는 그런 사이트가 있습니다. 뭐 여러 가지 사이트가 있는데 사이트 쓰기 굉장히 편하거든요.
네네.
일반 개인들도 쓰기 편하고.
그 세인트루이스 연준.
그다음 그렇습니다.
예.
세인트루이스 연준 사이트요. 뭐 그다음에 이제 우리가 그걸 비교하기도 쉽고 그런 사이트 있습니까?
네.
우리나라에? 아니면 LG경제연구원은 그런 거 하십니까?
요즘 뭐 사실 한 5년 전, 10년 전만 하더라도 뭐 한국금융연구원이라든지 이런 거 자체적으로 이제 데이터를 공급을 하려고 좀 애를 많이 썼던 것 같은데 최근엔 좀 그런 쪽에서 많이 또 다들 물러서시는 것 같아요.
네. 네.
예, 오히려 여전히 뭐 지금 중요한 것은 결국 한국은행 통계청 중심으로 해서 발표되는 자료들 그들 중요하고 시장 데이터들은 사실 뭐 블룸버그라든지 그런 단말기에 의존하는 경우가 많고요.
네네.
그다음에 구글이라든지 아까 말씀드렸습니다만은 이제 그런 곳에서 자체적으로 집계하는 어떤 스마트폰 이동 상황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저희가 이제 공개되는 것들을 이제 받아서 볼 수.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공개되는 뭐 빅데이터 같은 것들을 계속 찾아 헤매는 것, 이것이 주요한 일 중에 하나가 되고 있습니다.
또 하나 여쭤볼 게 있는데 사실은 왜 법원에서도 요새는 판결문이 굉장히 평이하게 나오게 만들려고 노력들을 많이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다음에 오히려 또 뭐 존댓말까지 판결문에 쓰는 것 같습니다. 어떤 판사님들은. 그런데 우리가 경제 데이터를 분석하는 이런 것들을 보면 사실 평이하지 않잖아요. 그리고 뭐 사실은 좀 공부를 좀 하셔야 되는 분들만 이해할 수 있는 것인데 그거를 좀 더 평이하게 만들 수 있는 이런 작업들이 좀 필요한 것 같다. 그래서 모든 국민들이 봤을 때 아, 이거는 뭐 경기가 좋다 안 좋다를 갖다가 뚜렷이 알 수 있게끔 안 하면 뭐 만화로 만들든지 <laughs> 뭐 그런 것들이 월간 LG 경제연구원 먼슬리 만화 리포트 뭐 이런 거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일단 뭐 경제 얘기로 넘어가서요. 코로나19 여파가 연말 내년까지 이제 간다면 국내 경제에 미칠 영향이 나쁘다는 거 우리 전부 다 알고 있습니다. 알고 있는데 우리가 시나리오별로 좀 따져봐야 될 것 같아요. 그런 거에 대해서 좀 설명이 가능하시겠어요?
시나리오 뭐 두 가지로도 나누고 세 가지로도 나누고 뭐 자기 나누기 나름인데요.
네네.
두 가지로 좀 많이 살펴보았었습니다. 첫 번째는 지난 4월, 5월 이랬을 때 저희가 내다봤던 것은 5, 6월 중에 전 세계적으로 피크를 치고 내려올 것이다 라는 그런, 대체로 그 곡선들이 정규 분포 오른쪽이 길게 늘어지는 정규 분포 곡선처럼 생긴 경우가 많아서 많은 기술적 분석자들이 그런 어떤 분석들을 좀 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하반기나 이럴 때 물론 재감염의 어떤 위험 이런 것들도 어느 정도 감안은 했습니다만은 별로 많이 올라오지는 않을 것이다. 그래서 6월 지나면서는 시장이라든지 또 실물 경제가 어떻게든 진정 국면 그리고 정상화로의 어떤 회복 길에 접어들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이 보통 시나리오 1번이다라고 볼 수 있을 것이고요.
시나리오 거기에 비해서 이제 2번이라고 하는 이제 안 좋아지는 시나리오라고 하는 것은 하반기에 다시 한번 팬데믹에 준하는 상태로 이렇게 좀 코로나가 많이 확산될 것이다라는. 근데 그렇게 이제 내다봤다면 저희가 한 3개월, 2개월, 3개월 전에 그렇게 내다봤었는데 지금까지 이제 6월 말 이제 상반기가 거의 끝나는 시점인데 지금까지 결산을 최근에 저희가 했어요. 그렇게 보니까 시나리오 1번에서 내다봤던 것보다 확산세가 조금 더 빠르고 넓게 확산이 되는 것 같다. 그리고 미국에서는 다시 이렇게 좀 올라가는, 현재 미국의 일일 신규 감염자 수가 대체로 지난 한 2, 3개월 2만 명 정도 선을 유지를 했거든요. 2만 명대였는데 최근에 이게 다시 오히려 3만 명대로 올라오는 모습까지 나타나고 있습니다.
오늘은 몇 명인지 아세요? 제가 알려드려요?
저 모릅니다. 오늘
4만 184명입니다. 미국에서.
거기 오클라호마 털사에서 많이 감염이 일어난다고 합니다.
네, 텍사스도 마찬가지고요.
예, 그래서 그렇습니다.
예.
애리조나, 텍사스, 조지아 이런 이제 주로 남부에 있는 큰 주들이 경제활동 재개했다가 그 때문에 다시 좀 늘어나는 그런 모습이 나타나고 있다. 그래서 지금은 저희가 뭐 그렇습니다. 상황은 여름철 되면 고온이니까 바이러스가 좀 위축되지 않겠느냐라는 그런 전망, 기대 이런 것들은 많이 약화되는 모습이고, 또 한 가지 좀 특이할 만한 점은 전 세계적으로 그래도 인구 대비 감염자 수 대비 사망률은 조금 낮아지는 그런 모습도 나타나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적지 않은 국가들에서 이제는 속도나 이런 것이 좀 다르겠지만 경제를 다시 좀 재오픈하는 이제 그런 흐름들이 대체로 좀 가는 방향 아니겠느냐라고 생각이 들 것이고 들고 있고요. 그런 과정에서 결국은 코로나 바이러스라고 하는 것은 지금보다는 조금 더 낮아진 그런 상황에서 이제 오르내리기 시작하는 그런 국면이 올해 또 내년 상반기까지 이어지는 어떤 하나의 좀 작은 균형점 아닐까라고 이렇게 보여집니다.
네, 알겠습니다. 이제 미국 경기 데이터도 좀 보고 계시나요?
네, 그렇습니다.
아, 같이 이제 비교를 해야 되니까. 근데 우리나라의 한국은행 이주열 총재가 일단은 뭐 디커플링 되고 탈동조 현상이 있다. 그러니까 뭐 그거는 주식시장과 연관지어서 말씀하시는 것 같은데, 미국의 경제활동 재개, 뭐 물론 의사는 아니시지만 경제학자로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뉴욕주, 뉴저지주 좋아져서 분위기 확 좋아지는 이 측면이 가장 크지 않나라는 생각입니다. 뭐 DC까지 포함해서요. 근데 이를테면 반대에 있는 또 큰 경제 비중이 큰 캘리포니아주에서는 아직까지도 한 번도 그 일일 감염자 수가 줄어든 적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계속되고 있고, 최근에는 거기에 더해서 이제 경제를 다시 좀 경제활동 재개를 했던 남부의 큰 주들에서 야, 이거 이래서는 안 되겠다라고 하는 우려의 목소리가 나오고 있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뭐 이게 사실 크게 보면 그렇습니다. 결국은 지금까지는 이 코로나19 질병의 어떤 충격이라고 하는 측면만 많이 봤는데, 어떻게 보면 이제 뭐 스웨덴 모델이라고 하는 것도 그렇고 트럼프 대통령도 그렇고 경제가 나빠져서 뭐 사실 우울증이라든지 주식시장이 너무 안 좋아서 이렇게 사람들이 뭐 실업으로 자살을 한다든지 이런 사람도 나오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뭐 속된 말로 이렇게 주거나 저렇게 주거나 비슷한 거 아니냐라는 그런, 이게 결국은 어떤 사회, 어떤 국가도 결국은 많은 국가들 다 선택을 해야 하는 상황일 것이고, 물론 지금의 미국의 그 뭐 오늘 이제 어제 간밤에 4만 명 수준까지 올라섰다 말씀하셨는데 그 지점은 분명히 굉장히 좀 부담스러운 지점이고, 그게 저희는 한 1일 5천 명 발병 정도 수준까지 내려가면 그때 가면 그걸 아마 정상 상태라고 인식을 하게 될 것이다.
네. 네. 네.
그리고 경제는 전면적으로 재오픈할 것이다. 이렇게 보여지는 것이죠.
지금은 경제를 재오픈하기는 좀 이른 것 같다.
재오픈할 수는 있죠. 그러니까 선택을 할 수는 있지만 지금 나타나는 것처럼 다시, 예, 그러니까요.
네. 그러면 사람들을 희생시켜야 된다.
그게 아직은 높은 수준이기 때문에 다시 폐쇄해야 되겠죠.
네. 네.
그러면.
네. 자본주의와 인도주의의 중간에 서서 지금 헤매고 있는 겁니까? 그러면 정치인들이?
그거 연결돼 있는 거 아닌가 싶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예. 인도주의가 관철이 돼야 자본주의도 성립하는 거니까요.
IMF에서 이제 뭐 물론 LG경제연구원에서 따로 데이터가 있겠습니다만 우리나라 그를 비롯해서 미국, 유럽의 경제 성장 전망률을 많이 내렸어요. 우리나라는 별로 안 내린 것 같습니다. 뭐 마이너스 1.2에서 2.1로 내린 것 같은데 LG경제연구원에서는 어떻게 그 숫자를 보고 계시고 그 가지고 계신 숫자는 어떻게 됩니까?
그저께 나온 이제 올해 세계 경제 성장률 전망치를 마이너스 4.9%로 IMF 이제 전망치 내놨었습니다. 저희는 일단 뭐 내부에서 이제 살펴보고는 있는 과정인데 마이너스 5.1%, 5% 정도 이렇게 내다봤고요. 비슷한 수준. 근데 한 가지는 IMF랑 사실 이 숫자가 또 똑같을 필요는 없습니다. 과거에 금융위기라든지 또 금융불안이 불거지는 그런 상황에서 IMF가 제시하는 전망치는 대체로 상향 편의를 좀 가진다. 그러니까 정책 효과들이 반영되는 것을 좀 충분히 전폭적으로 반영하는 그런 경향이 있다. 낙관적인 경향을 좀 보인다.
IMF가요?
예, 그렇습니다. 근데
그럼 그거보다 더 나쁘게 나올 가능성이 좀 있다 이렇게 봐도 되겠네요.
사실 그렇게 봤었는데요.
네네.
그래서 그 논리를 그대로 적용하면 야, 이거 마이너스 4.9도 내심으로는 5, 6 이렇게 가고 싶은데 4.9로 겨우 막은 거 아니냐 싶은데, 근데 최근에 사실 IMF, World Bank 이런 것에 나오는 전망치들 보면 꼭 그렇진 않은 것 같다.
네. 네네. 네네네. 네.
그래서 저희하고 좀 비슷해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어떻게 보세요?
저희
우리나라 경제 전망치를요.
일단 세계 경제 성장률 전망치 저희 마이너스 5.1, IMF 마이너스 4.9 이렇게 이제 말씀드렸고, 국내는 저희가 일단 지난 3월, 4월에 전망한 것이 마이너스 1.6 이렇게 봤었습니다.
네네. 네네.
그리고 지금 저희 내심으로는 지금 거의 비슷한 수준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마이너스 1.6.
예, 그 정도. 혹은 뭐 결국 마이너스 2보다는 그래도 조금 좋은, IMF가 오히려 조금 더 나쁘게 보는 것 같은 상황이 있는데, 국내는 와, 그래도 이 정도면은 성공적으로 막은 것 아닌가, 다른 나라들과 비교했을 때는.
네. 네.
예, 그런 생각이 들어서.
이런 질문을 해도 되는지 모르겠지만 LG경제연구원은 중립적인 위치에서 경제 정립을 독립적으로 잘 하십니까?
중립적이죠. 중립적이지만 그런 건 있습니다.
네.
시장의 외부의 평가는 저희의 전망치는 비교적 좀 pessimistic하다라는 평가도 받고는 있습니다.
네. 아, 조금 안 좋게 보신다.
예. 예. 예, 예.
항상. 아, pessimist.
아, 안 좋게 보려고 안 좋게 보는 건 아니고요.
예, 예.
예.
pessimistic하게 보신다라고 말씀을 하는데, 그러면 항상 예를 들어서 작년에 예를 들어서 경제 전망치를 뭐 4%로 얘기하셨는데, 그러면 뭐 가령의 예 숫자입니다.
네.
예, 그러면 6% 나오고 이렇게 됐습니까? 그러니까 항상 본인이 말씀하신 경제 전망치보다 숫자가 더 실제로는 잘 나왔습니까?
자, 지난 10년 동안의 흐름을 보면, 자, 2017년, 18년 정도 경기가 상당히 좋았습니다.
과거에는? 네. 네네.
그때를 제외하고는 많은 중앙은행 전망기관들의 어떤 그것은 연초에 제시했던 경제성장률 전망치가 연말로 갈수록, 그리고 다음 해에 본 뚜껑을 열고 보니까 더 계속 낮춰 잡게 되는 그것이 우리 뚜렷한 추세였고요. 저희가 작년 초에도 이를테면 저 한국 경제성장률 2.0% 전망했었습니다. 그리고 그때도 사실 연초에는 제가 기억하기로는 한국은행 같은 것들이 이제 뭐 2%대 후반 심지어 거의 3% 성장 전망 많았거든요. 근데 작년 실적치가 2.1%로 결국 끝이 났죠. 예, 그래서 뭐 사실 여러 전망 기관들 중에 저희가 좀 pessimistic하다라는 그런 평가를 받고는 있습니다만은, 예, 지난 10년 동안의 어떤 그 빈도를 놓고 봤을 때는 저희는 나쁘지 않은 성과야, 괜찮은 성과였다 이렇게 보여지고,
네, 비관적이다. 네. 지금의 숫자가 몇 퍼센트라고 그러셨죠? LG경제연구원.
마이너스 1.6% 한국 경제 올해.
마이너스 1.6%.
예, 그렇습니다.
그렇다고 본다면 이게 현재 2차 대유행 팬데믹 상황을 충분히 고려한 숫자입니까?
예.
아니면 그거보다 더 내려갈 수도 있다고 보십니까?
아, 충분히 고려하지. 2차는 이제 2차의 성장률 전망치 따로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 시나리오 전망을 한 거니까요.
네네. 네네.
근데 그것은 고려하지 않은 것이죠.
아, 그러면은 그거보다 더 내려갈 수도 있겠네요. 가능성이 없진 않겠네요.
일단 인도, 브라질, 러시아, 거대 신흥국에서의 어떤 확산세, 이것은 아마 지난 3, 4월에 전 세계 어느 누구도 이렇게 빠르게 광범위하게 퍼지리라고 예상 못했던 것 같습니다.
네. 물론이죠. 근데 지금은 예상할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지금은 이제 사실 저희가 수출 시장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조금 더 안 좋을 것이다라고 이렇게 보여지는데, 내수가 생각보다 좀 괜찮을 수 있다라는 그런 생각도 좀 해봅니다.
그러면 마지막으로 한번 질문하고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추가적으로 뭐 정부가 해야 될 정책이라든지 이런 거 하면 사실은 우리나라가 0.5%포인트 GDP growth가 있을 수 있겠다라든지 이런 만약에 정책 입안자라면 어떤 게 제일 효과적일 수 있겠습니까, 지금은?
일단 바로 성장 효과를 낼 수 있는 뭐 인프라 정책 이런 것들이 있을 텐데 시간 좀 걸리는 경향이 있어요.
네네.
조금 더 과단성 있게 사실 뭐 정부 또 여당, 그럼 여당은 야당하고 이렇게 얘기가 돼야 되고 그럼 야당이 또 못하게 하고 뭐 이런 구도가 있는데 뭐 만약에 그런 어떤 성장률 제고 효과 이것이 가장 급한 문제라면은
현금을 한 번 더 나눠줄까요?
그럴 수도 있는데 사실 그렇지 않을 것 같습니다.
네.
예, 그래서 주로 상반기 때 주로 소비를 진작시키는, 소비를 방어하는 그런 정책들이 나왔던 것 같고요.
네네.
하반기로 가면서는 투자를 다시 한 번 더 boost up, 그러니까 시켜야 되는 상황인데 뭐 정치적으로 다른 내줄 거 내주면서 어떻게든 이걸 빨리 성사시키려고 한다면은 성장률 조금 더 끌어올릴 수 있는 여지 이런 것 있지 않느냐인데 정치적 과정도 있고 뭐 재정의 한계 이런 거 있기 때문에 쉽지 않을 것이다라는 것이고.
네. 잘 알겠습니다. 오늘 그러면 우리 말씀 많이 나눴고요. 예, 제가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G경제연구원의 배민근 위원 고생 많으셨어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